알 수 없는 도구.
예, 안녕하세요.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최 변호사입니다. 예. <laughs> 예, 저하고는 처음 통화하시죠? 아, <laughs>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알고 전화하셨어요? 아, 아, 그러셨구나. 네. <laughs> 그래요. 지금 뭐 분묘기지권 관련된 그 내용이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요걸 무안에 있는 요거를 받으셨던가요? 낙찰을? 음, 언제 받으셨어요? 음, 얼마 되셨네. 얼마에 받으셨어요? 아, 천오백. 이분의 일을 받으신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이모 씨도 지금 우리 쪽인가요, 결국은? 아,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우리 쪽이 전부 다를 갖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되는네, 되겠네요. 어. 아, 상대방이 그러니까 이모 씨네요. 아, 그러시군요. 예. 좋아요. 음. 그러면 음, 지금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그러면 어떤 게 문제인지. 예. 예. 음. 예. 음, 음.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서 이제 그
네.
어, 어, 음, 그래요. 이게 그, 뭐 이제 협상하고 소송은 이렇게 병행하시는 게 좋아요. 서로. 이게 뭐 소송한다고 그래서 이제 협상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촉진하는 차원에서 협상을, 소송이 들어와야 사람 마음이 좀 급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협-, 촉진하는 차원에서도 소송이 좀 필요하니까, 어, 소송은 좀 하시면 좋고, 그리고 이제 뭐 꼭 어떤, 잠깐만요. 꼭 어떤 변호사한테 맡기기보다는 이거 이제 상담을 해서 이게 뭐 변호사한테 맡길 사건인지 한번 판단해 가지고 정확하게, 아, 그렇게 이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을 한번 설명해 보실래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 쳐-, 써놓으신 게 요 이제 지번이 이제 두 개인데 다시 삼십팔이 있고 다시 육이 있잖아요. 근데 다시 삼십팔에는 납골묘 하나, 봉분묘 하나, 그 다음에 다시 육에는 구릉지 임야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뭐 묘, 묘지가 조성되어 있는 게 다시 삼십팔에만 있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러면 어떤 게 궁금하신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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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니까 이제 분묘기지, 결국 분묘기지권 문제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게, 음, 언제 쓰여졌느냐 이걸 먼저 따져봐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 보통 이십 년 이상 되면 무단 설치된 거라도 이제 분묘기지권이 있다고 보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는 뭐 다툼이 없고. 네. 민법적인 상황이냐고? 분묘기지권은 <laughs> 원래는 아니, 민법이 아니라 관습법이죠. 민법에는 없죠, 분묘기지권이.
관, 관습법을 판례로서 인정한 내용이죠. 유사한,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관습법상의 물권 뭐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음. 아, 아니죠. 그 장, 장사법을 이해를 잘 못하신 거죠, 그거는. 왜냐하면은 장사법은 지금 그 장사법이 이제 여러 가지 규정이 있는데, 이 분묘기지권과 관련해서는 그 무단으로 쓰여진 부분은 분묘기지권 성립 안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장사법 개정에서. 그게 지금 언제로 기억하세요? 이천, 제가 이 년인가? 언제로 기억하세요? 이천이 년 정도? 어. 그러니까 그 법 시행 이후에는 이제, 어, 그 무단으로 쓰여진 분묘는 분묘기지권 인정 안 하겠다라고 이렇게 명문화 시켜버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분묘기지권이라는 게 이제 관습법상에서 인정되는 건데, 명문법으로 그거를 못 박았으니까 이제 명문법이 다 앞서는 거죠. 그 다음에 신법, 신법 우선의 원칙에 따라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그래 되니까 그 전에 쓰여진 분묘에 대해서는 분묘기지권이 인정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 장사법하고 충돌할 여지가 없어요. 네. 그렇죠. 무슨 말입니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장사법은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요. 그게 이제 무단으로, 예를 들면 이 사건하고 관련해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시는 것보다 납골묘 하나하고 봉분묘 하나가 있는데, 봉분묘는 분묘기지권이 성립하지 않습니까? 그건 뭐 따질 거 없고요, 그러면. 봉분묘를 납골묘로 했다고요? 음. 아, 그러면 그 봉분은 있는 거예요?
어. 그래. 그러니까 지금 봉분묘 하나 남아있는 그거는 아직 유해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봉분묘 하나는 법정지상권 있다, 아, 저 분묘기지권 있다는 건 다툼이 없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에 봉분묘가 그거 말고도 여러 개 있었는데, 고, 그렇지. 그거를 이제, 이제 이장을 해서 이 납골묘로 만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납골묘는 저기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원래 그 관습상 아, 지금 분묘기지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유해가 묻혀 있는 봉분이거든요. 그걸 대상으로 하는 건데, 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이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거를 저기 유해가, 유해가 지금 없어지지 않나요? 어떻게 그대로 묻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화장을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화장을 하잖아요, 보통. 그럼 유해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그거는 해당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분묘기지권의 대상에 납골묘는 해당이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럼 납골묘는 지금 봉분은 있습니까? 봉분도 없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우리가 관습법상 인정하는 그, 어, 분묘기지권의 대상은 아닐 것 같단 말이죠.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
아니요, 이제, 이제 우리가 권리관계를 파악을 먼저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말씀 나눈 바에 따르면 기존에 이제 오래전부터 있었던 봉분묘 하나는 법정지상권 성립할 것 같고, 아, 죄송합니다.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
분묘기지권 성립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새로 이렇게 이장해서 만든 납골묘는 그 분묘기지권 대상이 아닐 것 같고, 그런 이제 권리관계 분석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 가지고 상대방하고 접근을 했는데 협의가 잘 안 되면은 재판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철, 철거대가 되죠. 뭐 이제 분묘에 대해서는 뭐 구리라고 하는데, 지금 아마 납골묘는 뭐 약간 시설물 형식으로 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뭐 치워라, 철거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하죠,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조금 좀 제가 볼 때는 명백한 사건이 아닌가 싶어요. 별로 논란이 있을 수 없는.
어. 그렇습니다. 저는 뭐 제 생각에는 혼자 진행하셔도 될 것 같네요. 예. 예. 네. 그래, 그래요. 근데 그거는 이제 상담은, 상담은 먼저 해야 되고, 소송을 변호사한테 맡길지 안 맡길지는 이제 그거는 나중에 상담 끝에 결정하시면 되는데, 상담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상담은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소송을 할 때 이제 본인 소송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음, 소송이란 게 좀 약간 어떻게 보면 테크니컬한 면이 있습니다. 이게, 예, 있어서 그 경험이 없는 분들은 조금 이게 낯설거든요. 그리고 실수해 가지고 뭐 법원에서 뭐 세 번 갈 거 여섯 번 가고 이렇게 이제 그 힘든 게 있어요. 법 재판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줄이려고 시행착오를 안 겪으려고 그러면은 그 변호사 사무실에서 좀 도움 받아서, 보통 우리가 이제 서류 도움을 받는다 그러는데요. 변호사가 출석하지 않고 그냥 서류 도움을 받아서 어, 재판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수준이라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난, 난이도가, 난이도가 별로 없는 거 아니냐? 별로 난이도는 없는 사건이죠, 이 사건이. 예. 예, 예, 예. 하시다가, 하시다가 그냥 조금 이제 자꾸 뭐 난관에 부딪히거나 좀 어렵거나 하시면 그때 맡기셔도 되죠. 음. 네네. 아, 그거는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예, 그거는 그렇게 지금 이- 여기서 상담해서 적절하진 않고. 그래요. 이 사건은 하여튼 별로 이렇게 꼭 변호사 사무실에 맡겨야 될 만큼 그런 난이도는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요.
어, 그렇습니다. 예. 그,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의문이 있으시면은 그 단톡방에 좀 남겨 놓으셔도 되고요. 예, 만들어 드렸으니까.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